지금 일본 애니메이션이 똑바로 가고 있는가? 많은 덕후들이 느낄 거예요. 물음표가 더 많아요. 하렘물이나 미소녀물이나 이런 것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잖아요. 최소한 옛날 일본 애니메이션은 뭐가 바른 건지는 알았어요. 그 정의가 겉으로 하는 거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어릴 때에 애들에게 꿈과 희망이라도 주는 애니메이션이 많았잖아요. 저는 그거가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요즘 애니메이션은 헛된 성적 판타지만 심어주고 있지 절대 꿈과 희망을 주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애니메이션 유튜버를 하면서 점점점 회의감이 엄청 드는 이유가 몇몇 제작사 외에는 양산형 애니도 너무 많고 이 세계 가가지고 현실 도피형 애니메이션에다가 정의와 희망과 꿈도 다 뒤틀려 있고, 토리야마 센세 드래곤볼은 과연 바른 길로 갔던 것입니까? 초반 몇 권들만 보면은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작품이죠. 완전 개쓰레기 작품으로 불릴 수도 있는 장면이 정말 많아요. 제가 토리야마 아키라 선생님의 드래곤볼 좋아했던 이유는 엔터테인먼트적으로 좋은 작품인 거지 드래곤볼이 엄청난 사상을 갖고 있고 뭐 그런 건 아니죠. 솔직히 졸라 재밌게 만든 거야 그냥. 에이. 그러니까 드래곤볼은 만화책 기준으로 만화책계의 연출 작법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작품이고, 2000년대가 일본 애니메이션 황금기라고 생각하신다고요? 저는 아니에요. 저는 8, 90년대, 진짜 8, 90년대가 최고야. 귀멸의 칼날이, 그러니까 제가 그 귀멸의 칼날 편에서도 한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귀멸의 칼날이 재밌는 건 맞아요. 재밌는 건 맞는데 드래곤볼이나 이런 작품에 비빌 만한 정도냐라고 봤을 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원피스랑 귀멸의 칼날이 맞다이 뜰 수 있는 것도 지금 원피스가 재미가 없는 거지 원피스 전성기에 비해서 재밌느냐라고 했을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귀멸의 칼날이 재밌는 건 인정해요. 근데 요즘에 어떻게 보면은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일본 만화가 전체적으로 그냥 하향 평준화 됐어요. 다른 게 너무 재미가 없어. 근데 그 중에서 귀멸의 칼날이 빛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원피스가 요즘 그냥 개노잼인 거예요, 그냥. 근데 귀멸은 일단 재밌어요. 최근 작품 중에 제일 잘 읽혀요. 그리고 제일 탄탄한 것도 맞아요. 뭐 점점 만드는 거나 이런 거는 더 엄청나질 수 있죠. 근데 오히려 좀 사람이 손으로 그릴 때보다 후퇴하는 감이 없잖아 있어요. 애니메이션이랑 영화 보면서 돈 벌려고 만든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제일 짜증나는데, 그 돈 벌려고 만드는 겁니다. 김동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로 어떻게 돈을 벌려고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작품성을 챙기면서 그나마 상업적인 면도 뛰어나게 만들 것인가, 상업적인 요소만 다 때려박아서 돈 벌려고 그냥 만드는 그 차이인 거죠. 짧게 잘 표현하셨네요. 작품이 아닌 상품을 만들고 있는 거죠. 요즘은 애니메이션이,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이 점점 줄어드는 것도 그런 이유고, 왜냐면 원작 팬들을 기반으로 가야 안전하거든요. 애니메이션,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요즘 진짜 많이 없어요. 그나마 만드는 제작사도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을 잘 만들던 애니메이터들이 독립해서 만든 회사들이 더 많죠. 예를 들어서 트리거, 아니면 감독이 중심으로 된 호소다 마모루, 신카이 마코토, 그런 회사들 아닌 이상에야 오리지널 자체를 거의 안 만들잖아요. 장기적으로 갈수록 더 애매할 거예요. 우리야 아, 옛날 가이낙스 거 재밌었지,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재밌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지만 요즘 친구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친구들로 통칭이 뭐하지만 어쨌든 굳이 따지면은 아톰 이후의 세대, 건담 이후의 세대, 에바 이후의 세대, 이 세 개의 로봇들을 기준으로 치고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방금 말한 이 세 작품 보면은 모든 그 애니메이션 혁명이나 사상에 엄청나게 영향을 끼쳤던, 스타일에 엄청난 영향을 끼쳤던 작품들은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이 더 많아요. 작품 세계관에 영향을 끼치는 이런 덕후들의 성향에 영향을 끼칠 만큼 거대한 작품이 있었는가? 이건 없다는 거죠. 에반게리온만큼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킨 작품이 있느냐? 없어, 없어. 없다고. 스즈미야 하루히나 코드기어스, 데스노트가 저는 혁명적인 애니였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개인적인 생각. 이 애니메이션들이 혁명적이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재밌었던 거지. 지금까지도 에반게리온이 회자되고 건담이 아직도 회자되고, 이거는 이 작품 자체가 임팩트를 일으킨 거예요. 에반게리온식 표현으로 하면은 first impact, second impact, third impact가 있었는데 네 번째가 없어요. 네 번째가. 네 번째가 없는 거예요.